H2 수소 일단 기체가 발생하고 그리고 O MOH. 이 말은 뭐냐면 물하고 이 알칼리 금속 반응시켰을 때 수소 기체랑 그리고 이 염기성이 발생한다.
음,
그리고 할로젠은 세 번째 특징은 공기 중에 산소랑 반응하면 광택이 없어져요.
오, 네. 아, 그렇군요.
할로젠은 첫 번째 특징은 이온자 분자 이렇게 만나면 산성을 띈대요. H 플러스.
음, H 플러스 때문에 산성을 띠는 거군요.
네. 네. 근데 얘가 H 플러스가 핵심이에요.
어, 어, 그렇군요, 그렇군요.
그리고 네, 아, 네.
그러니까, 어, 네.
H 플러스가 산성이거든요. 산성이온.
네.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전자배치. 전자배치에서는 에너지 준위가 있고, 그리고 이것만 외우면 돼. 288. 그러니까 이게 무슨 말이냐면 에너지 준위가 이렇게 있잖아요.
네. 네.
전자는 일단 에너지를 가지고 있고,